오늘의 말씀 민수기 33장 38절에서 56절입니다. 제사장 아론이 주님의 명을 따라 호르산으로 올라가 죽으니 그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40년 되던 해 다섯째 달 그달 초하루였다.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을 때의 나이는 123세이다. 가나안 사람으로서 가나안 땅 네겝 지방에서 살고 있던 아랏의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문을 들었다. 이스라엘 자손은 호르산을 떠나서는 살모나에 이르러 진을 쳤다. 살모나를 떠나서는 부논에 이르러 진을 쳤다. 부논을 떠나서는 오봇에 이르러 진을 쳤다. 오봇을 떠나서는 모압 국경지대에 이에아바림에 이르러 진을 쳤다. 그 폐허를 떠나서는 디본갓에 이르러 진을 쳤다. 디본갓을 떠나서는 알몬 디블라다임에 이르러 진을 쳤다. 알몬 디블라다임을 떠나서는 느보 앞 아바림 산에 이르러 진을 쳤다. 아바림 산을 떠나서는 여리고 부근 요단 강가 모압 평야에 이르러 진을 쳤다. 요단 강가를 따라서 모압 평야에 친 진은 벧여시몬에서부터 아벨 싯딤에까지 이르렀다. 여리고 건너편 요단 강가 모압 평야에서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는 직접 그 땅 주민을 다 쫓아내어라. 새겨 만든 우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려 버리고 산당들도 다 헐어버려라. 내가 그 땅을 너희의 소유로 준 것이니 너희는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서 정착하여라. 땅은 주사위를 던져 가족별로 나누어 가지도록 하여라. 큰 쪽에는 큰 땅덩어리를 유산으로 주고 작은 쪽에는 작은 땅덩어리를 유산으로 주어라. 주사위를 던져 나오는 대로 각자 자기 것으로 삼도록 하여라. 땅을 나눌 때에는 같은 조상을 둔 지파들끼리 나누어 가지도록 하여라. 너희가 그 땅의 주민을 다 쫓아내지 아니하고 너희와 함께 있도록 허락하였다가는 그들이 너희 눈에 가시가 되고 옆구리를 찌르는 바늘이 되어서 너희가 살아갈 그 땅에서 너희를 괴롭힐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나는 그들에게 하기로 계획한 것을 그대로 너희에게 하겠다.
해외에서 들어온 다양한 나라의 노동자들 또 결혼 이민자들로 인해 형성된 혼혈 혹은 이민자 가정을 다문화 가정이라고 규정하고 한국 사회가 다양한 문화를 수용해야 한다는 다문화 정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나라 안에 여러 문화가 공존하며 함께 살아야 한다는 다문화 정책은 인류의 역사를 돌아볼 때에 허구입니다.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섞여 있는 대제국들이 있었지만 결국 그 제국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지역과 문화를 통합할 수 있는 공통의 상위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다양성이 하나로 뭉쳐져서 제국을 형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수많은 북방민족의 침략 속에서도 중국이 하나의 중국으로 아직까지 유지될 수 있는 것은 중원을 정복한 여러 민족들이 한족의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한족화되었기 때문이었고, 다양한 종족과 문화를 가진 중세 유럽이 기독교를 통해 하나의 문화권으로 발달하면서 지금의 유럽이라는 문화의 틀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다인종 사회는 우리가 준비하고 받아들여야 하지만 준비 없는 다문화 사회는 우리를 혼란에 빠뜨릴 뿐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광야의 시대가 마무리되어 갑니다. 출애굽한 지 40년 되는 해에 아론이 호르산에 올라 123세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남방에 거하는 아랏 왕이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다는 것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광야 생활이 끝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 진을 쳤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반드시 그 땅 주민을 몰아내고 우상을 파괴해야 한다고 거듭 명령하십니다. 만일 그들이 남게 되면 눈의 가시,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될 것입니다. 가나안의 여섯 족속은 하나님께 심판받을 수밖에 없을 만큼 심각하게 타락한 이들입니다. 그들의 문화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영향을 미치면 이스라엘 백성도 그들과 같이 타락하고 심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지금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 때문에 은혜를 입고 보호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때문에 은혜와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다양한 문화를 수용한다는 것은 세상의 문화, 세상의 방법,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의 삶의 방법을 수용하고 나아가서 각자 생각하고 배운 대로 자기 편한 대로 살아가는 것을 허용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는 어떤 공동체도 유지될 수 없습니다.
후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다수의 이방인들이 함께하고 있었지만 그들은 모두 여호와를 섬기는 이스라엘의 문화에 동화된 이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선택할 삶의 방향은 분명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문화대로 살아가며 주위 사람을 하나님의 문화 가운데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동화시켜야 합니다. 피부의 색깔, 언어, 문화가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문화로 포용하며 하나님 나라의 문화 속에 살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그렇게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